안녕하세요. 볼보 S90 삼 년째 타고 있는 보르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선루프 고장이 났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선루프 고장 영상을 찍었는데 저번에 정기 점검을 받으면서 고쳤습니다. 한번 볼까요? 고쳐졌는지? 손을 떼도 끝까지 동작하고 이제 자동으로 동작하죠? 닫으면 닫히고요. 정기점검 가서 선루프가 동작을 이상하게 한다, 선루프가 제대로 동작을 안 한다고 얘기하니까 점검을 해주신다고 했고, 점검 끝나고 원인을 알려주셨어요. 이게 calibration 데이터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calibration 데이터가 선루프 버튼을 누르면 뭐 어디까지 움직여라, 뭐 요런 위치 정보 같은 데이터 있잖아요. 그런 게 저장이 돼 있는데 그게 지워졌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왜 지워졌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버그 같은 건가? 뭐 아무튼 그게 지워져서 calibration 데이터를 다시 넣어 주셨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동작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요, 요 선루프 스위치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cal 데이터가 없어졌을 수도 있으니 그냥 서비스 센터 가서 요러니까 좀 고쳐주세요 하면 바로 쉽게 고쳐줄 겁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